여사로서의, 그러니까 영부인으로서의 품격을 높여준, 그래서 우리나라의 품격 자체를 높여준 여인으로서 박정희 대통령의 평가를 그 시에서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우리 선조들의 얼과 정신을 이어받아서 우리 문학의 사실 정수가 이 시조인데, 이 시조 정신으로 한국인의 인간상을 도모하고 시조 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려고 하는 사단법인 한국시조문학진흥회에서 제1회 육영수 여사 탄신기념 시조문학축전을 마련했다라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문화사적으로 현대사적으로 의미 있는 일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육영수 여사 전국 시조 지상 100일장뿐만 아니라 시조 문학상이 우리나라 시조와 육영수 여사의 얼을 기리는데 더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